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자가 나이가 들면 꼭 필요한 것 베스트 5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여성분들 공감하실지 모르겠어요. 제일 필요한 것 첫 번째는 돈, 두 번째는 딸, 딸이 필요하다 그래요. 세 번째는 건강, 네 번째는 친구, 다섯 번째는 찜질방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그러신가요? 돈과 딸과 그 다음에 건강, 친구, 그리고 찜질방이 꼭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남자가 나이 들 때 필요한 거 베스트 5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부인, 둘째는 아내, 셋째는 집사람, 넷째는 와이프, 다섯 번째는 애들 엄마. 기타 순위로 마누라와 여보 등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우리가 남편이 변기에 빠지면 물 내린다잖아요. <laughs> 근데 이 남자와 여자분들이 필요한 게 다른 것 같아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사랑하는 사람들, 내 곁을 지켜줄 사람들이 필요하지요. 하지만 이 아침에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일 줄 믿습니다. 은혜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은혜가 절실히 필요함을 아는 죄인과 은혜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죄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죄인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 아침에 비록 우리가 죄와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그리고 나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시는 그 은혜 주시는 하나님 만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큰 은혜를 누립시다. 인사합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잉태로 품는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리아가 뱃속에 아기 예수님을 잉태하는 그 사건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말씀은 성탄절이나 그런 특별 행사 때에 보통 우리가 본문으로 많이 쓰는데요. 마리아라고 하는 한 이름을 가진 여인이 이제 결혼을 앞둔 나이에 이르렀어요. 당시 유대 사람들은요, 오늘날처럼 오늘은 결혼 적령기가 몇 살쯤 될까요?
점점 늦어지지요. 요즘에는 한 30 중반이 돼도 아직 멀었어, 아직 괜찮아 할 수 있지만 당시 사회의 통념으로는 10대 중반이면 결혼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오늘날로 비교하면 여중생은 조금 심하고 한 여고생 정도 나이 되면 보통 시집가고 장가가는 나이가 유대법상 있었던 상황이죠. 그런데 어느 날 밤 이 마리아에게, 이 10대 중후반에 이 고등학생 정도 될 앳된 처녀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은혜를 받은 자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마리아가 너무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근데 그 천사가 하는 말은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에게 뱃속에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마리아는 결혼을 하지 않은 몸에도 불구하고 천사의 말대로 뱃속에 아이를 잉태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여쭐게요. 만약에 이러한 일이 이 성경 속에 나타난 한 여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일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여성들이 만약에 결혼을 앞두고 있고 앞길이 창창한데 하나님께서 잉태를 해야 한다라면 기쁘게, 감사하게, 그리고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남자분들은 잉태를 안 하니까 잘 실감을 못 하시죠? 만약에 나에게 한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앳되고 너무 귀여운 내 딸이 있는데 내 딸이 고등학생밖에 되지 않았는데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잉태를 해야 한다 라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마리아는 아무리 천사가 왔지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잉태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뱃속에 아이를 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본문 29절과 30절을 보면 29절에 마리아가 크게 놀랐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놀란 건 왜 놀랐을까요? 그에게 있기 어려운, 있을 수 없는 일에 대한 반응이지요. 30절을 볼까요? 천사가 마리아를 향해 무엇이라고 말하죠? 무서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천사는 사람의 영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천사는 우리의 영혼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한 건 마리아의 마음에 극심한 두려움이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마리아가 두려움에 떱니다. 왜요? 마리아는 잉태가 너무나 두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처녀가 임신을 했다라는 말을 누가 인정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는데 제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라는 말을 누가 믿어주겠냔 말입니까?
처녀로 배가 불러오게 되면 사람들에게 이런 비난 저런 비난. 아니요. 유대법에 따르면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죠. 사랑하는 정혼자 요셉에게는 뭐라고 말할까요? 마리아는 천사를 만나고 경험해서 그렇다 쳐요. 이제 결혼을 해야 하는 남편이 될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파혼당할 게 뻔하죠. 버림받을 게 명약관화합니다. 요셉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그의 시부모님 될 분들, 이 어르신들에게는 어떤 상황이 됩니까? 집안적으로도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천사는 분명 은혜다라고 말했지만 결혼을 코앞에 둔 여인에게 지금 벌어지는 상황, 품어야 할 것은 결코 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 하필 왜 저입니까? 예수도 좋고 메시아도 좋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도 좋지만 그게 왜 저란 말입니까? 저는 아니지요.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됩니까? 믿음 좋고 훌륭한 권사님, 집사님들이 하면 안 됩니까? 저는 아직 10대예요. 저는 아무 능력이 안 됩니다. 제 앞길이 창창한데 왜 하필 그런 무거운 짐을 저에게 품으라고 하는 겁니까? 마리아는 지금 이 천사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내가 이해가 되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다면 충분히 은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해가 안 되고 너무나 부담스러운 일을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요, 결코 달콤한 사탕 같지만은 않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는 소태처럼 쓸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는 내가 가진 이성으로는, 내가 가진 경험으로는 다 세아릴 수도 다 판단할 수도 없는 것이 하나님의 크고 오묘한 은혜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자신의 꽃다운 나이, 그 인생이 무너질 것 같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버림받을 수밖에 없고 심지어 목숨마저 위험에 처할지 모를 그 마리아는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그 은혜를 받아들여 잉태하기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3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어리고 그 약하고 그 가진 것 없고 능력 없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나님 말씀대로 잉태하기로, 품기로 결단한 마리아가 주님의 그 은혜를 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어떻게 역사하시죠? 하나님은 마리아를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에는 수많은 주님의 백성들을, 그 영혼들을 사랑하시어 구원하기 위해 한 사람을 선택하셨는데 바로 그 선택받은 자가 마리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리아에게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삼아주시기 위해 그 시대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지만 마리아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마리아는 부자가 아니었어요. 마리아는 똑똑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마리아는 이 세상적으로 뭔가 내세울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리아를 선택한 것이 바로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마리아는 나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남은 모든 인생을 내어 맡기기로 결단하지요. 38절에 따르면 자신을 무엇이라고 부르냐? 주의 여종이오니 라고 부르는 것을 봅니다. 어떻게 마리아가 이런 표현을 할까요? 저는, 부족한 저는 아닙니다. 주님의 여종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주님임을 고백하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자만이 알 수 있는 고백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도 선택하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의 종이, 주님의 여종입니다 라고 주님 앞에 주실 그 은혜를 품고 잉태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삶의 권리를 주님께 맡긴 그 마리아를 선택하셨듯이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선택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선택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찾아가셔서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줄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의 통로로 마리아를 선택해 주셨다라는 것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날 밤 천사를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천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하게 그 마리아에게, 그 작고 보잘것없는 그 여인을 선택하신 주님께서는 찾아가셔서 마리아에게 인류를 구원하겠다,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영혼 구원의 열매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마리아의 몸에 태어날 그 이는 힘센 장수도 아니고요, 위대한 정치가도 아니고요, 이 땅을 구원해낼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어떻게 쓰임받을지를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역사에 자신을 내어 맡기기로 결단한 것이지요. 38절에 뭐라고 말하지요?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하나님이 계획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내게 나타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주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사명과 그 직분과 영혼 구원의 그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해주실 것을 깨닫는 이 아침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영혼을 내 힘과 능력으로는 전도하고 구원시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힘은 나에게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능력을 주실 때, 말씀해 주실 때 나를 그저 축복의 통로로, 남자를 알지 못하지만 잉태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능력과 돈과 가진 것이 없고 할 수 있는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은혜를 받으면 그 영혼을 품고 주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은혜를 주실 때 어떠한 은혜가 주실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도 깨닫는 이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선택하고 그에게 알게 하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주신 말씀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게 해주셨습니다. 본문 37절에 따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이러한 선포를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믿기만 한다라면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응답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마리아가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끝까지 믿고 모진 풍파와 그 오늘날 우리로 따지면 그 미혼모에 해당하는 처녀로 아이를 이끌어야 하는, 그리고 요즘 표현으로 따지면 싱글맘에 해당하는 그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왜 마리아에게 잉태하게 하셨을까요? 왜 더 훌륭하고 더 잘나고 더 가진 것 많고 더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왜 마리아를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마리아를 선택하셔서 그 사랑하는 마리아를 인류를 구원할 축복의 통로로 삼고 싶어 하십니다. 이 아침에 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영혼 구원의 축복의 통로로 삼기를 원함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기도는 내가 하지만 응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전도는 내가 하지만 열매는 성령께서 맺어 주십니다. 우리 귀한 새생명 축제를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주관하시고 천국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은 하나님이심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이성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지만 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은혜를 가지고 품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품어낼 때 주님은, 주님 나의 힘으로는 못 품어요. 내 능력으로는 못 감당해요. 하지만 그 영혼, 그 사람을 반드시 새롭게 출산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절, 늘 우리 성도니까 나는 구절 있죠. 이사야 55장 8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죠. 내 생각은 너희와 다르며 내 길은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너희 길과 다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영혼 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인간 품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 영혼을 품을 때 우리 성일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비전이 놀랍게 그 은혜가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 은혜를 은혜로 믿기까지는 많은 갈등, 많은 노력, 많은 눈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은혜로 내 삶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준비해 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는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내가 필요하다고 여기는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을 붙들고 주님이 허락하신 그 이름 석자, 그 영혼을 품을 때 주님께서 반드시 잉태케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는 내 생각으로 품을 수 없는 그 영혼을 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은혜는 내 생각으로 품을 수 없는 그 영혼을 믿음으로 품는 것이다. 아멘. 마리아는 정말 정말 품을 수 없는 그 영혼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럴 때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축복을 받는 여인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처녀가 임신을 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하죠. 그러나 그녀는 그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몸소 낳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인류권의 역사를 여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았음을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잉태하고 품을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놀라운 영혼 구원의 축복의 통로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원래 그의 정혼자 요셉에게 버림받아야 마땅한 상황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도 믿음을 주십니다. 요셉에게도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보세요. 보통 교회는 남자분이 많아요? 여자분이 많아요? 성가대를 보세요. 답이 딱 나오죠? <laughs> 네. 여자분들이 더 많죠. 그런데 보세요. 여자분들이 성도님이 되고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면 남자분들은 끝까지 버티기는 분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내가 마리아로 은혜를 품으면 남편 요셉은 저절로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에 주일오전 꼭두 새벽같이 태워다 주시고 마당 발만 딛고 가시는 분들이 있지요. 네, 반드시 주님 그 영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천사를 만났지만 요셉은 천사를 못 만나요. 그러나 마리아에게 임한 그 은혜가, 마리아가 품어낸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 남자가 자신의 아내를 아내로 맞아들이고 마리아를 끝까지 그 아들을 내 아들로 품으며 그 가정이 너무나 행복하고 존경받고 존중받는 믿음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가정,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마리아는 인류 구원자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아는 그 모든 사람은 마리아의 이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과 은혜로 말미암아 영혼 구원의 축복의 통로를 삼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 한 분의 한 분의 이름이 그 한 사람의 이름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생명의 구원자, 한 사람의 생명의 은인이 될 수 있는 그 아름답고 존귀한 이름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제 우리 성일교회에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축하해 주러 오셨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지만 아직 우리 곁에는 빈자리가 있잖아요. 네. 우리가 가진 우리 성도들로는 어제 오신 그 백 몇십 명에 해당하는 그 많은 분들 감당할 수 있었을까? 저는 사실 염려가 됐습니다. 편안히 모실 공간도, 또 여유롭고 안락한 그런 공간도, 그리고 이제야 말씀드리지만 재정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김 목사는 사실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매주 아니요, 매일매일 고민했습니다. 매일매일 강단을 붙들고 새벽 기도하는 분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매일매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12번씩 하지 말까? 그만할까? 여기까지 해야 되는 것 아닌가? 고민하게 됐습니다. 하기로 결정한 다음에도 아시겠지만 날짜가 바뀌었어요. 여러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공사를 진행하는데 공사도 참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좀 더디게 진행이 됐습니다. 특별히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여리고 여린 김 목사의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한 분이 한 번 와서 한마디를 하고 가시지만 24시간 이곳을 지켜야 하는 저로서는 그 한 분 한 분이 남긴 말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한 사람은 한마디 하지만 그것이 10사람, 20사람, 30사람이 모이면 그 화살 같은 30마디가 밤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고 매일 새벽마다 뜬 눈으로 나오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감당할 수 없었고 품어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은 한 가지였어요. 기도밖에 없다. 기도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새벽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요일마다 우리가 부흥회로 뜨겁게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주 특별 새벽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발적으로 간식을 후원하시고 차량 운행을 하시고 멀리 이 성남시가 아닌 외부에서까지도 찾아오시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행사가 시작하기 직전까지도 믿음이 연약한 부족한 저는 두려운 마음이 너무 들었어요. 감당할 수 없겠다. 한 사람 한 사람도 품어낼 수 없겠다. 많은 분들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앞에서 <laughs> 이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 얼굴이 경직이 돼가지고 <laughs> 제가 찍힌 사진을 보니까 몸매는 김 목사가 많은데 이 얼굴은 딴 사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기도로 품을 때 김 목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아름답고 위대하고 훌륭한 사역을 우리 성일교회 귀한 성도분들과 함께 품게 하시고 이루어내 주셨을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11월 11일 빼빼로데이라고 하지만 우리 성일교회에는 너무나 귀한 아름다운 은혜의 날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 변화된 이 교회와 주변 정리된 모습, 깨끗해진 우리 성도님들이 사다리를 타고 저 위까지 올라가서 청소한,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이 그 허리를 굽히지, 허리를 한번 펴지 못하고 페인트 칠하고 밀대로 닦는 그 아름다운 섬김을 통해 모두가 가슴 벅차했습니다. 여기가 과연 그 성일교회가 맞습니까? 여기가 과연 그 성일교회가 맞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보통 위임 예배가 세상에서 제일 지루하대요. 위임 예배는 그러려니 하고 그냥 1시간 반 동안 그냥 졸다 가면 되는 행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볼 수 없는 웃음과 감동과 성령 충만한 위임 예배가 되었다라고 모두가 감사하며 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비록 13명이었지만 내노라는 그 큰 교회에 50명씩 버스를 타고 온 분들보다 더 깊은 감동을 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었습니다. 빈말이 아닙니다. 저를 만난 모든 분이 그래요. 모든 분이 그래요. 네, 우리 교회가 더 잘했다. <laughs> 우리 교회가 더 은혜로웠다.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품었기 때문입니다. 제 힘으로는 못 품지만, 우리 장로님의 능력으로는 못 품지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을 가지고 그 영혼들과 이 사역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도로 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우리 성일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질 때 무엇을 품던, 누구를 품던, 어떤 상황이든 우리가 품을 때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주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은혜는 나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는 내 생각을 밀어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혼을 품을 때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일교회가 12월 17일 이제 창립 30주년, 우리가 1987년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이 땅에 처음 교회를 개척하고 시작하셨죠. 2017년 날짜도 12월 19일에 창립 예배를 시작하셨는데 올해는 12월 이틀이 다르지만 17일입니다. 너무나 복되고 귀한 창립 30주년 기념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날을 새 생명 축제로 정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5주 남았습니다. 전과 같이 그날을 마치 총동원 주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장 주님께서 나에게 품으라고 하는 그 영혼, 사랑하는 우리 남편, 사랑하는 우리 아들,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친지와 사랑하는 우리 직장 동료들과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내 벗을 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품을 때 기도는 내가 하지만 열매는 주님이 주십니다. 전도는 내가 하지만 그 모든 아름다운 천국잔치와 영혼 구원의 역사는 주님이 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으로 한 영혼을 품어낼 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잉태한 영혼을 새 생명으로 출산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